안녕하세요. 제가 녹음을 올려드렸더니 저에게 원하는 것이 더 많아지셔서 오늘은 녹음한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청취만 하셔도 됩니다. 신명기로 다시 돌아왔죠. 이번 주는 신명기 5장에서 7장입니다. 5장 10계명을 먼저 하고 그 뒤에 6장, 7장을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은 모세가 10계명을 재반포하는 말씀입니다. 출애굽 1세대에게 10계명은 이집트에서 섬겼던 이방 문화를 청산하라는 뜻이라면 출애굽 2세대에게 10계명을 다시 선언하는 것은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의 문화에 영향받지 말 것을 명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가 10계명을 묵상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 문화에 영향받는 내게 오늘 10계명을 들려주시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여호와께서 얼굴을 맞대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인격 대 인격으로 주셨다는 뜻입니다. 내게도 대면하여 인격적으로 말씀하십니까? 나도 말씀에 인격적으로 반응하나요? 10계명의 시작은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그 종으로 있었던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신원을 먼저 밝히시며 이스라엘에게 복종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권리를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은 다릅니다. 그렇게 오래 믿었는데 왜 안 변할까요? 다스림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부분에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내어드리지 않나요? 10계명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느냐에 기초합니다. 계명을 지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법입니다. 10계명은 바로 3개월 전만 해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영적으로 속박에 신음하던 노예였고 보호받지 못했던 민족에게 언약 아래 들어와 자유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스스로 신이라고 주장하는 바로왕 밑에서 노역을 했지요. 첫 계명, 너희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있게 하지 말라는 이집트의 바로왕의 영향력에서 자유하라는 뜻일 뿐 아니라 가나안의 다신들의 유혹을 받지 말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있게 하지 말라는 것은 다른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대신에 섬기는 다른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돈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자존심일 수도 있습니다. 노예처럼 살던 내가 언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될까요? 내가 하나님처럼 섬기고 나를 노예처럼 부리는 그 무엇도 나를 구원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될 때 그것이 고난이요 넘어짐이요 깨어짐입니다.
그럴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구나, 내가 섬길 대상이 아니구나를 고백하게 됩니다. 유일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것이 가나안의 다신들과 충돌했듯이 무한히 자유롭고자 하는 현대인과도 충돌합니다. 하나님은 마음 일부를 다른 신들에게 빼앗긴 분열된 마음을 받으실 수 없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집트는 신상으로 유명했죠. 둘째 계명은 형상을 만들려는 모든 시도를 금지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반면 형상은 눈에 보이고 물질적이고 현실적이죠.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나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계시하고 약속하고 도전하고 요구하십니다. 생명력도 없고 말도 하지 못하는 형상을 섬기는 것은 사실 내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복만 내리라는 의도이기도 합니다. 우상은 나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을 요구하십니다. 저 위 하늘에 있는 것이나 저 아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어떤 피조물, 당시에는 자연에 의존해 살았기 때문에 자연의 어떤 피조물을 형상으로 만들었습니다. 현대사회는 이념에, 경제에, 정치에, 과학기술에, 정보에 엄청난 가치를 부여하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둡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나 말씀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내게 계시하시고 약속하시고 도전하시고 요구하십니까? 셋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새로운 계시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쓰지 말라. 직역하면 이름을 헛되이 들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자신의 명예를 보호하거나 거짓을 은폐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름은 하나님의 인격 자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형상을 만들지 않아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이름을 부르면 임재를 드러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기도하기조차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이름만이라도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 이름만이라도 존귀하신 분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에게 가장 힘겨웠던 현실은 무자비한 노역이었습니다. 자유가 없었기에 쉼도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넷째, 안식일 계명은 선물과 같았죠. 출애굽기의 안식일 계명과 차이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셨기에 안식하라고 했는데 신명기에서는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출애굽 사건과 연관시킵니다. 신명기 안식일의 첫 번째 목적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어떤 신분이었는가? 안식을 누리지 못했던 종이었다. 이제 세상에 얽매여 있던 종으로서의 질고를 벗어버리고 진정한 안식을 누리라. 두 번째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의 구별입니다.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우리를 세상과 구별시켜주죠. 우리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그리스도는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출애굽, 구원시켜 주셨죠. 또 부활을 통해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셨고 하나님께 대한 거룩한 삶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닌 것에 가치를 주고 예배하는 것이 우상이라면 현대인들은 일과 경제가 우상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를 쉰다는 것은 안식의 가치를 둠으로써 일의 우상화를 막고 하루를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신앙 고백이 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 주일을 지켜야 하는 의미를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다섯째 계명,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가정생활이 침해당하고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부모의 권위가 보호받아야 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해서 공경이란 단어는 하나님을 경외한다와 어원이 같습니다. 공경은 두려워하다, 무겁다는 뜻이 있습니다. 무겁다는 것은 그만큼 비중을 둔다는 뜻이 되겠죠. 부모가 영적인 인도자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부모를 두려워해야 한다. 자녀가 부모를 높이고 두려워하는 것은 가정 안에 하나님의 언약의 질서가 유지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부모가 전해주는 출애굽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십계명 이야기를 듣는다는 뜻이 되겠죠. 부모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에게 먼저 책임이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인 우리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무겁게 여기도록, 그래서 영적 권위가 있도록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복을 받는 약속과 부모 공경에 받을 복이 동일하다는 것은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순환 속에서 부모와 자녀는 복에 대한 동일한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살인적인 폭군에 시달렸기 때문에 여섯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인간의 생명을 모든 불법적인 살인으로부터 보호해야 했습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는 일은 죄입니다. 우리에게는 낙태와 안락사 등이 이에 속할 것입니다. 일곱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집트에서 보호받지 못했던 가정의 중심인 아내와 남편 사이에 성적 정결이 보호받아야 했습니다. 현대사회는 간음을 부추기는 음란한 사회죠. 우리는 대체로 간음을 개인의 도덕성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간음은 결코 개인적인 일이 아닙니다. 간음은 사회적 기초인 가정에 대한 공격으로 하나님을 거스리는 죄입니다. 다윗의 밧세바 범죄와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로 돌아가야 할 범죄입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착취를 당했습니다. 여덟째, 도둑질하지 말라는 직역하면 인신납치하지 말라입니다. 재산상 절도를 금지하는 것은 10번째, 탐내지 말라로 보호했습니다. 도둑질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고대 사회에서 노동력을 징발하기 위해 혹은 배우자를 찾기 위해 인신납치가 광범위하게 자행되던 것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요셉은 자신을 히브리인의 땅에서 훔쳐진 사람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현대에서 임금을 지불하지 않고 노동력을 착취하는 행위, 외국인 노동자 착취의 죄도 이에 속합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거대한 구조적 불의의 희생자였습니다. 아홉째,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계명의 무대는 법정입니다. 개개인이 법정에서 부당하게 대우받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장치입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처럼 악의적인 거짓의 위협으로부터 온전히 보호되어야 합니다. 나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내용에 관해 아는 듯이 말하여 애매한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경우는 없나요? 10번째 십계명의 절정은 우리를 문제의 핵심으로 인도합니다. 행동으로 드러나기 이전의 근원, 곧 인간의 탐욕으로 인도합니다. 탐심은 자신에게 허용되지 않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악한 충동이나 갈망, 자신의 마음이 원하는 바에 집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10번째 계명을 어기는 것은 첫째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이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했을 때 재물에 관해 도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맘몬을 동시에 섬길 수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했습니다. 탐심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는 것이죠. 이렇게 모든 계명들은 하나님만 섬기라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계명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셨습니다. 죄 짓지 말라고 행동을 금지하신 것보다 그런 죄를 짓는 근본으로 돌아가서 죄의 뿌리를 다루셨습니다. 살인은 마음으로부터 미워하고 용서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에서 비롯되었다는 것. 그래서 형제에게 분노하는 것, 형제에게 라가, 그 뜻은 필요 없다, 쓸모없다, 속이 비었다. 그렇게 욕하고 무시하는 것은 마음으로 이미 살인한 것이라 하셨습니다. 간음도 마음의 음욕을 품는 때부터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작용까지 다루실 때 우리가 어찌 하나님 앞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율법의 요구, 죄의 값은 사망을 충족시켜 주셨습니다. 내가 반복해서 회개하는 죄가 있나요? 내가 왜 이렇게 사나 번번이 좌절하나요? 보이지 않는 마음속의 동기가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계명의 순서는 인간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하나님, 사회, 가정, 생명, 성, 재산의 순서입니다. 현재 우리의 가치관은 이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시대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데까지 이르렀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이 세상의 가치관을 뒤집는 일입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하는 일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고 있습니까? 나의 우선순위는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얼굴 앞에 대면하여 마주해서 있습니까?
요즘처럼 전 세계가 일제히 교회의 문을 닫은 적은 역사상 한 번도 없지요. 마지막 때가 이럴 것입니다. 이미 마지막 때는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할 때 예배드릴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가 가정에서의 예배와 개인 예배입니다. 가정 예배와 개인 예배 외에는 예배할 수 없는 때에 나는 어떤가요? 우리 가정은 어떤가요? 누군가 이끌어줘야만 찬양할 수 있고 말씀이 해석되나요? 내 자녀는 혼자 남을지라도 예배할 수 있나요? 마지막 때 먹이고 입히고보다 더 중한 부모의 사명이 있습니다. 남편이 믿음이 없어서 우리 가정이 이렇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깨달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중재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중재자로 세워서 당신이 가까이 나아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 주십시오. 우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 임재 가운데 나가지 못하는 가족이 있습니까? 중재자는 일반 백성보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더 가까이 가서 직접 듣고 전할 때 영적 권위가 세워집니다. 그래서 진정한 중재자는 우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은 중재자를 통해 터득한 말씀을 토대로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역할을 해야 할 때 순종할 수 있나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은 중용을 지키라, 균형을 잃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중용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균형을 잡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삶의 방향을 돌이켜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려는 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의 본성을 거슬러 하나님이 명하신 길 안에서 걸어가면 형통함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백성들은 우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순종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도 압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고 응답하는 것은 다음 단계의 약속을 위한 발판이 됩니다. 나는 어차피 못 지킬 사람이니까 하고 날마다 주시는 말씀에 동의하지 않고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 약속으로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모세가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말로 고백하는지 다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물론 그들이 다 순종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나 그 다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하는 말씀을 다 지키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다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이 그 다음 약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